노원구 당고개역 인근에 있는 희망촌은 천구백육십 년대 조성된 마을입니다. 한남동과 청계천 주변이 개발되면서 내몰린 빈민들이 터를 잡은 곳인데요. 그동안 여러 차례 개발 계획이 무산됐다가 최근 공공재개발을 통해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다음 달에는 후보지 선정 여부가 발표되는데요. 과연 희망촌이 선정될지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승준 기자의 보도입니다.
밝은 대낮이지만 을씨년스러운 분위기가 풍깁니다. 곳곳엔 금이 간 벽이 보이고 사람 한 명도 지나가기 힘든 비좁은 길엔 쓰레기가 가득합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조성된 철거민 이주정착촌으로 무허가 건물 삼백여 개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무너진 지붕과 반쯤 기운 집은 희망촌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동안 뉴타운과 서울시 공공개발 등이 추진되어 왔지만 여전히 모습은 그대로입니다. 그런데 최근 희망촌에 다시 한번 희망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공공재개발입니다. 그동안 희망촌은 자연 녹지 지역으로 지정된 토지 용도 때문에 개발이 어려웠던 상황. 엘에이치 공공재개발 후보지로 선정되면 종상향을 추진할 수 있습니다. 아파트를 지을 수 있는 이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토지 용도를 변경한다는 계획입니다.
네, 지금 작년 공공재개발 후보지 공모에 나오고 난 뒤에 서울시에서 약 한 육십 개 정도가 지금 서울시에 후보지 신청, 공모 신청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그 중에서 이제 저희 희망촌도 지금 우리 노원구에서 유일하게 지금 신청이 되어 있고요. 지금 일단 현재까지는 저희가 지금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노후되고 지금 뭐 주민들이 삶이 살아가는데 너무 불편한 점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충분히 지금 부각시켜서 서울시에 계속 선정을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노원구는 지난 삼월 이십팔일 희망촌을 공공재개발 후보지로 신청했습니다. 결과는 오는 팔월에 나올 예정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승준입니다.